자, 이번에 준비해본 영상은 각성기 초기화를 가진 영웅들로만 조합을 해봐가지고 각퍼감을 착용해준 다음에 오 인 무한 각성기 덱을 만들어봤습니다. 일단 이게 각성기 초기화를 가진 영웅들이 많긴 하지만 그 중에서 각성기 게이지량이 정확히 십인 영웅들로만 구성을 해본 거예요. 자, 그럼 빠르게 얼만큼 좋은지 바로 알아봅시다. 자, 일단 역시 덱 세팅은 기본 지형이고 공대표도 당연히 연희한테 줘야겠죠? 그리고 이게 중요한 건 반 이상이 천상의 수호자이기 때문에 보석이 총 세 개만 있어도 무한 각성기 덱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무튼간에 신화 스킬도 사슬이랑 그냥 바로 결투장 시작해볼게요.
나의 키스를 해줄게.
일단 빠르게 지금 평타 한번 때려준 다음에 일단 역시 이게 스킬 때려주면 괜찮아요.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일단 반격 맞고, 자, 분명히 반격 맞겠죠? 이게 역시 일단 각성기를 좀 많이 켜야지 이득인데
해줄게.
일단 역시나 자, 한번 때려주고 좋아요.
키스를 이런 녀석에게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일단 각성기만 바로 켜준대. 일단 진붕당합니다. 딜은 그나마 안 나오겠죠? 역시. 자, 빠르게 일단 각성기를 좋았어. 지금 다 켜주고 있는데?
어딜 보는 거야?
일단 제압 넣어주고 각성기 때려준대요.
더 놀고 싶지만 모두 잠들 시간이야.
일단 이걸로 상대 연희 잡아야지 저 우리 라드그리드 살 수 있다?
영원히
일단은 제거. 아, 제거 못했는데?
Good night 키스를
이거 반격 맞추면 역시나 이렇게 가요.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자, 빨리 잡아야 돼. 오, 좋아, 수면. 아, 근데 이렇게 죽어주면 안 되는데? 다행히 제압이다. 일단 각성기 계속 빨리 때려야 합니다. 좀 많이 때려야지 그게 이득이에요. 아, 잠깐만, 이거 지금 잡아줄 수 있나? 이걸로 못 잡을 것 같은데. 상태 이상을 넣어야지 그나마 괜찮겠네요. 일단 추대 맞으면 갈 수 있는 위험이 있는데 조심. 다행이다. 일단 살았다. 그렇지, 일단 각성기 좋아요. 다 때려주는데? 이거 일단 연희 잡아야 돼. 그렇지, 제거해줍니다.
이런 녀석에게 더 놀고 싶지만 모두 잠들 시간이야.
아, 근데 이거 지금 연희가 일단 발기 때렸어야 했는데 살아야 한다 이거.
영원히
일단 각성기 맞네요. <laughs> 아니, 계속 각성기 생기는데?
키스를 끝낼 수는 없어.
그렇지. 아, 근데 이걸로 못 잡을 것 같습니다. 물론 부활 있긴 한데 제거를 했어야 했는데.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좋아, 살고. 이걸로 역시나 못 잡아요. 상태 이상만 안 들어와주면 이게 그냥 각성기만 때려주고 그걸로 끝낼 수 있긴 한데. 오, 나이스. 오, 그렇지, 살고. 자, 제발 미스트. 그렇지, 나이스. 일단 이런 각성기 다 때린 거죠? 좋네요, 이러면. 그렇지, 제거 완료.
이대로 영원히 키스를 해줄게.
일단 이번에는 루디가 있는 델론즈 공덱입니다. 일단 똑같이 자 스킬 때려가지고 바로 각성기 활성화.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일단 이번에 갤리우스 있으니까 각성기는 좀 활성화되는 게 많아요. 근데 갤리우스는 좀 늦게 활성화될 것 같은데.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일단 속공 좋아. 자 스킬 낭비해준 다음에 일단 델론즈만 잡아도 괜찮은데 일단 각성기 전부 다 활성화되면 이득이에요. 아니 근데 이러면 지금 해제하는데?
좌표 확인 쏴라.
아 조심. 자 턴감 해버렸고 일단 제압으로.
못 잡을걸?
자 그 다음에 역시
이런 녀석에게
일단 이번에 루디가 제일 문제인데 일단 각성기를 좀 많이 켜주는 게 제일 좋겠죠. 자 때려줬고 일단 얘가 좀 은근히 문제인데 다 지금 제압이라서 안 걸립니다. 자 일단 반격. 그렇지, 이거 일단은 바통감이어가지고 일단 잡았네요. 이게 알린이나 일단 자하라 같은 불사이들은 잡기 쉬운데 자 이 다음 중에 상대 각성기 때려주면 일단은 그건데, 아 뭐야, 잠깐만, 이러면 지금 루디 혼자만 남는 거 아닌가? 자 지금 각성기 많이 못 때리고 있습니다.
더 놀고 싶지만 모두 잠들 시간이야.
일단 이걸로 제거.
영원히
하이 잡았네요. 뭐야 부활 있네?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일단 상대 권능이 있고 사람이 이제 똑같이 각성기 때릴 수 있겠죠? 근데 갤리우스가 지금 활성 안 된다는 게 제일 문제인데?
좌표 확인 쏴라.
반격. 오더 때려주고. 그렇지, 매즈. 이 다음에 똑같이 라드그리드가 때려주면 자, 좀 많이 때릴 수 있습니다. 일단 딜이 안 나오네요. 상대 상조까지 있는데, 아 이거 일단은 지금 라드그리드 맞지 말고, 뭐야 저 망치. 아 지금 또 부활하게 생겼는데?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근데 반격이랑? 이러면 지금 <laughs> 각성기가 좀 활성 안 되겠죠?
간다.
일단 이걸로 잡을 수 있나? 못 잡네요. 역시나 못 잡고 고뎀으로 잡을 것 같습니다. 자 상대 역시나 부활 있겠죠? 일단 얘 지금 각성기 계속 때리고 있는데 다른 애들도 좀 때려보자. 상대 일단은 부활 있을 텐데. 어 뭐야 부활 없나? 우선은 생주절 같은 거 안 통합니다.
조용히 해줄래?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이거 평타로 잡겠네요. 와 이걸로 안 잡혀. 아니 뭐야 지금 이러면 각성기 다 활성화되겠네? 근데 각성기는 진짜 무한답게 계속해서 활성화되고 있네요. 자 반격.
좌표 확인 쏴라. 천상을 지배하는 것이 누구인지
오 그렇지 라드그리드. 아 근데 갤리우스가 못 때렸다니까? 고뎀으로 잡겠네요. 끝.
나이 키스를 해줄게.
자, 일단 초반에 자, 빠르게 평타 한번 때려주고 일단 똑같이 자, 수면 넣어주면 충분해요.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일단 각성기를 활성화시켜야 하니까 당연히 이게 스킬 낭비를 좀 해야 합니다. 그렇지, 일단 각성기. 자, 턴감 해주고 일단 이걸로 자, 턴감 이 다음에 천천히 각성기 활성화되면 돼요.
못 잡을걸.
자, 서로 일단 제압이 있는데 이런 서로 못 잡는 거 아닌가? 근데 우리 잡히겠네? 좋아, 일단 상태에서 넣어주면 이거 해제 못하죠. 자, 때려주고 자, 제압이 있어요. 자, 평타 한 번이랑 일단 역시 루디가 제일 문제인데 자, 빠르게 상태 이상 넣을 거면 제 공격기 때려야 한다니까? 자, 제압 넣어주시고
말했지?
자, 고뎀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소용없다고.
자, 확실히 무한 스킬답게 일단 스킬이 부족할 일은 없겠네요.
놓치지 않겠습니다.
자, 인기 좋아요. 자, 제압 맞고. 근데 어차피 이래봤자 지금 우리 죽지도 않는데 자, 빠르게 일단은 해제 가능합니다. 이러면 당연히 스쿨드가 해제할 수밖에 없고 자, 고뎀으로 나쁘지 않게 딜량 나옵니다. 안 나오네요. 이건 일단 버텨야 할 텐데 고뎀이 진짜 아파가지고
이대로 끝낼 수는 없어.
아, 잡히면 안 되는데. 일단 각성기도 지금 매질을 넣어야 할 텐데 아쉽게 됐네요. 오, 그래 딜세.
치유를
이게 은근히 스쿨드 각성기가 방대 상대로 좋기 때문에 나쁘지 않네요.
모든 것이
자, 이것도 마찬가지 매질을 넣어주면 일단 매질 넣어주면 나쁘지 않습니다.
놓치지 죽여주마!
자, 제압.
지옥의 망자들이여, 신령의 꽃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자, 부활의 망령이랑 일단 각성기 있기 때문에 이걸로 잡아주면 되겠죠?
좌표하고 요시, 요시요.
그렇지, 반격. 좋아요. 일단 잡았고. 아, 이게 지금 상대 수, 수르트가 제일 문제인데 이거 수르트 잡아야지.
랑 놀고 싶지만 모두 잠들 시간이야.
자, 진묵 나중에 안 당합니다 또.
영원히
자, 속공.
놓치지 않겠습니다.
일단 제압 나이스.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자, 다행히 일단 제압이네요. 이거 역시 반격 때려주고 자, 빠르게 일단 매치 넣어야 한다니까?
이대로 끝낼 수는 없어.
매치만 잘 넣어도 충분해요.
즐겨야지.
근데 제압 때문에 또 해제하네. 자, 고뎀으로. 아, 잡기 힘든데?
치유를
그렇지. 자, 스킬 낭비. 일단 이걸로 똑같이 자, 육십 퍼센트 제거해줍니다. 각성이 참, <laughs> 아니 각성이 참 무한이어가지고 괜찮네. 오, 잡아주고. 아니 왜 속공 때리냐?
상대 스킬이 없다 보니까 자, 그나마 괜찮은 거 아닌가? 아니, 겉바 미스트가 안 때리는데? 오, 잡았어요. 자, 가볍게 무시. 이번에 연희가 때려야 할 텐데 때릴 수 있냐? 아, 못 때리네. 물론 각성기 많기 때문에 자, 그나마 괜찮네요.
끝낼 거야.
오, 다 잡았어.
이겨주마!
자, 제압 똑같이 넣어버렸고. 아, 이거 지금 연희가 잡아줘야 할 텐데 일단 상대 해제됐는데?
더 놀고 싶지만 모두 잠들 시간이야.
자, 이거 출혈로 죽어주면 안됩니다. 일단 버티고 지금 평타로 자, 역시나 무예 생겨야 돼요.
영원히.
자, 똑같이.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이대로 영원히.
아, 진짜 결국에 활성화됐네. 아니, 이게 각성기 무한이긴 한데 잡기가 힘드네요. 자, 성자의 비밀.
즐겨야지. 금방 찾아올 테니까.
자, 역시 해제밖에 못하는 상태고 잡을 게 필요한데?
요시, 요시요. 그대에게 지혜를.
아니, 그 와중에 회복하고 있네. 자, 고댐. 그렇지, 잡아줍니다. 일단 육십 퍼센트 제거해준 다음에 상대 역시나 부활시키겠죠? 이거 빠르게 일단은 잡아야 돼요.
그대에게 기적을.
자, 회복시켜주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지금 다음 턴에 끝나겠네? 오, 그렇지. 야, 풀피 됐어. 잠깐만, 이거 잘하면 이제 아, 졌네. 이게 일단은 좀 잘 때렸으면 끝난 건데.
이런 아니.
자, 어쩔 수 없다. 딜량이 안 나온다. 이길 수 있는 게임을 일단 부활 때문에 망쳤네요. 이러면 괜찮아요.
더 놀고 싶지만 모두 잠들 시간이야.
그렇지, 한 명 잡고. 일단 각성기를 다 써내는 게 낫습니다.
영원히.
일단 아예 잡았는데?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자, 속공 한번 때려준 다음에 상대 일단은 빙결 넣어주겠네?
못 잡을걸?
아, 이 빙결이 진짜 <laughs> 애매한 게 이런 스쿨드 해제기 써요. 이런 거 제일 별론데요. 아, 역시나 상대 일단 지금 프레이야 깨워주면 별로입니다.
즐겨야지. 열망?
좀 안 좋아져요. 다만 각성기를 활성화.
산상의 안녕을
자, 이걸로 죽지마. 그렇지, 안 죽고요.
종말에
이게 반유 때려주면 역시나 별로인 것 같은데?
해줄게.
우리의 힘.
그렇지, 사통감 해줍니다. 이거 나중에 쓸만해요. 자라 잡을 때 말이죠. 일단 보니까 턴감은 부족한 게 없는데, 아, 이 연이 맞춰주면 역시나 반격으로 잡는 건데. 아, 잠깐만, 왜 죽어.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이게 일단 은근히 많이 죽는데, 미스트가?
아, 조율 때문에.
지배하는 것이 누구인지
일단 각성기를 많습니다. 진짜 많아요. 하도 많아가지고 그냥 부족한 게 없네. 자, 반격. 잠깐만, 이걸로 한 명 죽어주면 일단 부활 있는데 약간 위험하긴 하다. 그렇지, 잡혀주고.
끝낼 수는 없어.
자, 반격이랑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일단 이게 지금 역시나 자하라 때문인데. 뭐야, 끝났네요 그냥. 일단 이거 때려주고, 자, 똑같이 아무나 때려주면 잡는 건데. 자하라 없애버렸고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마무리. 이걸로 마무리 어떡해.
날 깨우다니 겁도 없네.